안녕하세요. 토토네토스트입니다. 리스펫 멀티 꼬리잡기 겨울 에디션이 출시되었습니다. 주인님들이 최애 자동장난감 멀티 꼬리잡기 한번 사용해 볼까요? 토토네는 평소에도 멀티 꼬리잡기를 꾸준히 사용 중인데요. 많은 자동 장난감 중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입니다. 전원 클릭 시 15분 후 자동으로 종료되는 자동 장난감. 리스펫 멀티 꼬리잡기 겨울 에디션의 구성품입니다. 본체 밑에는 미끄럼 방지 패킹이 있습니다. 막대와 깃털을 연결해줍니다. 전원 버튼을 한 번씩 누르면 4가지 단계가 순차적으로 변경되는데요. 1에서 3단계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4단계는 속도가 랜덤으로 변경됩니다. 우선 바스락천 없이 기본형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기본형으로 사용해도 아이들의 사냥 본능을 충족시키는 멀티 꼬리잡기. 이번에는 바스락천을 씌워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건드리면 소리가 나는 바스락천으로 호기심은 up! 드디어 자리에서 일어난 김키위 양. 우리 딸 일어납시다. 겨울 에디션 한정판으로 겨울 분위기가 물씬 묻어나는 멀티 꼬리잡기. 물세탁, 기계세탁, 생활 방수까지 되는 바스락천. 아이들의 사냥 본능을 충족시켜주는 자동 장난감입니다.
USB 충전식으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완충 시 24번 꼬리잡기가 가능합니다. 집사와 주인님들의 니즈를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리스펫 멀티 꼬리잡기. 깃털 리필이 가능하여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사냥 난이도에 맞춰 다양하게 놀 수 있는 장난감. 함께하는 15분으로 아이들과의 교감을 쌓아주세요. 집사와 주인님들이 모두 만족하는 리스펫 멀티 꼬리잡기입니다.